안녕하세요. 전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의 가장 핫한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에센스 사이트 굉장히 핫했는데 그 세일 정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른 사이트들 추가 세일 시작됐기 때문에 여러 사이트 세일 정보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할인코드 마찬가지 아래쪽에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일부 제품의 링크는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달려봅니다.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받는 것으로 입장료 받고 세일 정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이 사이트가 아니라 LNCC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이전에도 최대 칠십 퍼센트 세일됐었던 제품 초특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한국 직접 배송시 관부가세 포함된 금액으로 결제됩니다. 생로랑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지갑 같은 경우는 추가적인 십오 퍼센트 세일 가능해서 삼십삼만 원에서 추가 세일 받으시면 이십팔만 원까지 가격 떨어집니다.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후디 같은 경우 이십 퍼센트 세일되면서 이십만 원이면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테가 베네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카세트백 같은 경우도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현재 이백이십팔만 원 판매되고 있는데 이십 퍼센트 세일돼서 백팔십이만 원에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한 가지 색상만 가지고 왔지만 여러 색상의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 보테가 베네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지갑 같은 경우도 세일 적용 가능해서 사십만 원 구입 가능합니다. 구찌 지갑 종류들도 다양한 제품들 사십만 원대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은 스노우픽의 가디건인데, 스노우픽 원래 캠핑용품 만드는 그런 브랜드인데 가격이 워낙 좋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원래 금액보다 칠십일 퍼센트 세일된 금액 십삼만 원에서 추가 세일도 가능해서 십만 원 살짝 넘어가는 금액. 꼼데가르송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가디건 같은 경우도 이십만 원 아래쪽으로 떨어집니다. 몽클레어 제품들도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바람막이 자켓 이십 퍼센트 추가 세일 가능해서 팔십만 원대 만나볼 수 있고, 구찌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모노그램 스니커즈 같은 경우도 가격 좋습니다. 팔십삼만 원 계산해보시면 육십육만 원 구입 가능합니다. 남성 제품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제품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이 사이트 다른 곳에서 조금 찾아보기 힘든 구찌 제품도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고, 명품 제품 다양한 제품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래쪽 링크 클릭하셨는데 세일 적용되지 않는 경우 꼭 세일 전체 페이지를 먼저 클릭하신 다음에 창 한번 닫았다 열면 이런 식으로 세일 적용된 금액으로 보여집니다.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 구찌 제품이라든지 발렌시아가 여러 명품 핸드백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센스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들 모아봤습니다. 어저께 가격 조정되면서 가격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고 대부분의 제품들이 파이널 세일되는 제품들이어서 더 이상 가격 떨어지지 않는 제품들 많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완전 막바지 세일이기 때문에 요 세일 종료되면 현재 세일되는 제품이 많아도 전부 다 사라지기 때문에 빠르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오버사이즈 맨투맨 현재는 백십구 불 구입 가능합니다. 계산해보시면 십육만 원 안되는 금액에 구입이 가능하고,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지 십만 원 정도 구입이 가능하고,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메신저백 현재 십육만 원 정도까지 가격 떨어져 있고 딱 두 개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더에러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팔 티셔츠도 이전보다 가격 떨어지면서 마찬가지 파이널 세일 진행되고 있고 육만 천 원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 전부 다 사십육 불 정도 구입 가능하고 반팔 티셔츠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가디건 같은 경우도 백이십이 불 십육만 원 정도 만나볼 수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팔 티셔츠 오십육 불 판매되고 있습니다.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흰 색상 같은 경우는 가격이 정상가로 올라갔습니다. 그런 식으로 세일이 계속 변동되고 있기 때문에 요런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가디건 이십만 원 정도, CP컴퍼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카고 팬츠 같은 경우도 십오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CP컴퍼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셔츠라든지 피어오브갓 에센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 종류들 오십구 불 판매되고 있고 칠만 구천 원의 사이즈 전부 다 있습니다. 다양한 색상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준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 같은 경우는 백오 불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준지 흰 색상으로 로고 들어가져 있는 제품이고 계산해보시면 십사만 원 구입 가능합니다. 마찬가지 칠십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이어서 파이널 세일되는 제품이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준지 스웨터 같은 경우도 십구만 원 정도, 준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팔 티셔츠 마찬가지 좋은 금액 판매됩니다. 리바이스 보여드리고 있는 오공일 청바지 같은 경우 삼십일 불 사만 이천 원이면 구입 가능하고, 메종 키친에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 육십팔 불, 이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구만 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사이즈도 전부 다 남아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메종 키친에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팔 티셔츠도 가격 좋고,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집업 자켓 같은 경우도 백팔십이 불로 이전보다 가격 많이 떨어지면서 이십사만 원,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검정색상 가디건 마찬가지 가격 좋습니다. 사이즈 남아있을 때 빠르게 둘러보시면 되고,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스니커즈라든지 우영미 제품들도 나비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 아직도 백삼십팔 불 가격 좋습니다. 우영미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 막바지 세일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미루시면 안 된다는 거 여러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매치스패션 최대 칠십 퍼센트 가격 좋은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사이트 잘 뒤져보시면 대박 상품들 여러가지 숨겨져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관부가세가 전부 다 포함된 금액이기 때문에 가격 좋습니다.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오가닉 코튼으로 만들어진 요런 스웨터 백사십칠 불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십구만 육천 원이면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고 관부가세 포함된 금액입니다. 이자벨마랑 보여드리고 있는 남성분들 리넨 티셔츠 같은 경우도 칠십 불이면 구입 가능하고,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비니 같은 경우도 육십육 불, 칠십칠 퍼센트 세일된 금액, 관부가세 포함된 금액 팔만 팔천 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에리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가디건 같은 경우도 칠십 퍼센트 세일된 금액 구만 오천 원이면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아워레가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들도 가격 좋고, 여러 세일되는 제품, 여성 제품들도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같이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포워드 미국의 편집샵, 여러가지 정상가 제품들 모아서 이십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요거 세일 나오면 보통 며칠간에 종료되기 때문에 빠르게 제품 둘러보셔야지 되고, 세일 제외되는 브랜드 같은 경우 아래쪽 링크 클릭하시면 요런 식으로 처음에 배너 뜨는데 요 배너에서 제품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이솝이라든지 바이레도, 구찌, 랄프로렌 폴로 등등의 제품들은 세일에서 제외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 사이트 같은 경우 백 불 이상만 구입하시면 한국 직접 배송, 무료 배송 가능합니다. 빠른 페덱스 배송으로 삼 일 정도 만에 받아볼 수 있는 사이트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꼼데가르송 보여드리고 있는 컨버스 구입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백삼십이 불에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가격도 좋은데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까지 세일 가능해서 백오 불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역대급일 것 같은데 계산해보시면 십사만 원, 무료 배송에 관부가세 지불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십사만 원 최종 비용 됩니다. 사이즈도 전부 다 남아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엠 세븐이라고 적혀져 있는 거는 남성분들 칠 사이즈 의미하는 거고, 더블유 나인 같은 경우는 여성분들 구 사이즈 의미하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그레이 색상 마찬가지 동일한 금액 판매됩니다. 이 제품은 이전에 리뷰도 해드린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꼼데가르송 다양한 제품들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인기 색상 전부 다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버켄스탁 보여드리고 있는 가장 인기 있는 타우페 색상 같은 경우 사이즈 전부 다 들어와 있고 마찬가지 추가 세일 가능해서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버켄스탁 다양한 모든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신상 제품 전체 페이지 몇몇 브랜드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인기 제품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전체 신상 제품들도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이코닉이라는 호주 최대 온라인 편집샵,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랄프로렌 폴로 신상 제품에도 세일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고, 아래쪽 초대 링크 있는데 초대 링크 통해서 가입하시게 되는 경우 백 불 이상 구입 시 이십 불 크레딧 적용해줘서 다음번 구입 때 더욱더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한 사이트입니다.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표시되고 있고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랄프로렌 폴로 베이포트 팝린 자켓 삼백이십 불로 가격이 조금 비싸 보이는데 이 제품 장바구니에 담으면 자동으로 추가적인 사십 퍼센트 세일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삼일구 곱하기 점 육 하면 백구십일 불, 호주 달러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계산해보시면 십육만 오천 원으로 가격 좋습니다. 호주 랄프로렌 공식 홈페이지에서 제품을 직접 보내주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제품 여러가지 사이즈도 남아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랄프로렌 폴로 패딩 같은 경우도 가격 좋습니다. 이 제품은 이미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적인 사십 퍼센트 계산해보시면 이십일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뉴발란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공공이 검정 색상 같은 경우도 가격 좋습니다. 이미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적인 삼십 퍼센트 백사십 불 정도 구입 가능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십이만 원, 나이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퓨추라 모자 같은 경우도 이십일 불 정도 구입 가능해서 만 팔천 원, 라코스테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모자 삼만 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인기 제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 비롯해서 아이들 제품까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는 사이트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이틴 몬트로스 영국의 편집샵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파이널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가격 좋은 제품들 여러가지 숨겨져 있습니다. 가끔씩 핸드폰에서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가지지 않는 경우 있는데 피씨에서 들어가시면 아무런 문제 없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노스페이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바람막이 자켓 사십이 파운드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사십이 파운드 칠만 원에 구입이 가능하고, 아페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울로 만들어진 코트 같은 경우도 이백삼십오 파운드 사십만 원 정도, 나이젤 카본 보여드리고 있는 에베레스트 파카, 파카 종류 중에서는 끝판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명품 패딩 계급도 이런 거 여러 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항상 가장 최상위에 있는 제품 이백오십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CP컴퍼니 제품이라든지 스톤아일랜드, 나이키 등등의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나이키 엔알지 트랙 자켓도 이렇게 판매되고 있는데 육만 원이 안되는 금액 만나볼 수 있고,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전체 페이지 천천히 구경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마쥬 산드로 미국 공식 홈페이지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들 모았습니다. 현재 마쥬 공식 홈페이지 같은 경우는 최대 팔십 퍼센트 역대급으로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아무거나 장바구니 두 개 담으시면 추가적인 십 퍼센트, 장바구니 세 개 담으시면 추가적인 십오 퍼센트 세일이 가능합니다. 여성분들 원피스 굉장히 많이 둘러보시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가격 좋은 제품들 여러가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팔십 퍼센트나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원래 금액 사백사십오 불짜리 제품으로 육십만 원 정도 하는 제품 팔십구 불 구입 가능해서 십이만 원 만나볼 수 있는데 이 금액에서 추가 십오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현재 십만 원 살짝 넘어가는 금액 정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이라든지 여러 인기 제품들 추가 세일 가능해서 초특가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산드로 미국 공식 홈페이지 같은 경우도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처음에 신규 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뉴스레터 구독하시면 십 퍼센트 추가 세일도 가능해서 여러 인기 제품 저렴한 금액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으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국 디어리 아울렛 여러 세일되는 제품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이 이미 반영된 금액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캐시미어 스웨터 말도 안 되는 금액 팔십이 불 판매되고 있습니다. 칠십육 퍼센트 세일된 금액 팔십이 불 계산해보시면 십일만 원 정도 만나볼 수 있고 사이즈도 전부 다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트렌치코트 같은 경우도 백사십이 불 십구만 원 관부가세 피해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남성 제품 세일되는 제품 가격 좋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리넨 셔츠 이런 제품도 구십 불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 인기 제품 다양한 제품 판매되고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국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 여러가지 제품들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할인 코드 변경되면서 새로운 세일되는 제품 여러가지 추가되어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에어포스 원 제품 같은 경우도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색상의 제품 추가 세일 가능합니다. 세일되는 제품들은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정상가 제품 정상가 금액에서 세일 가능해서 에어포스 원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고, 덩크하이 보여드리고 있는 범고래 색상 같은 경우도 정상가에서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에어포스 원 보여드리고 있는 플랫폼 제품 같은 경우도 추가 세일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키높이 역할을 할 수 있어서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제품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고, 에어조단 원 엘레베이트 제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이미 세일되고 있고 추가 세일 받으시면 십만 원 살짝 넘는 금액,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이전에 없었던 여러 인기 제품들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페이팔로 결제하지 마시고 한국카드 결제하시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버그도프 굿맨 미국의 백화점 사이트 최대 칠십 퍼센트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이미 세일 반영되어 있는 금액으로 보여지고 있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발렌시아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스니커즈 이백칠십이 불, 원래 금액이 팔백오십 불, 백만 원 넘어가는 제품 저렴한 금액 삼십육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에르노 필드 자켓 같은 경우도 가격 좋습니다. 삼백칠십오 불로 가격 좋고 남성 제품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여러 인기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팜앤젤스라든지 랄프로렌 폴로 제품 같은 경우도 퍼플라벨 제품, 브루넬로 쿠치넬리 제품이라든지 제냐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COS 한국 공식 홈페이지 현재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신상 제품 들어올 시기가 됐기 때문에 여름 제품들 털어버리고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고, 남성 제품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제품 만나볼 수 있고, 한국 공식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무료 배송, 무료 반품 가능하고 관부가세 생각하지 않고 구입하셔도 되겠습니다. 한국 공식 홈페이지 세일되면 거의 대부분의 인기 제품들 하루 만에 품절되기 때문에 빠르게 제품 확인해보셔야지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웃렛 사이트 제이린드버그 골프웨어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여러 할인 코드도 있기 때문에 아래쪽 할인 코드 전부 다 입력해보시고 가장 저렴한 조합으로 구입하시면 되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미스터포터 네타포르테 같은 계열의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이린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팔 티셔츠 삼십이 불, 보여드리고 있는 골프 폴로 셔츠 같은 경우도 오만 칠천 원 구입 가능하고, 제이린드버그 여러가지 제품들 현재 들어와 있고 사이즈도 다양합니다. 사이즈 품절되면 다시 재입고 되지 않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여러가지 제품들 빠르게 확인해 보셔야지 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여러 인기 명품 제품들 저렴한 금액 다양한 제품 만나볼 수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캘빈 클라인 미국 공식 홈페이지 여러가지 제품 최대 칠십 퍼센트 속옷 종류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어저께 소개시켜드렸을 때보다 가격이 살짝 떨어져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 사이트 반드시 아이피 우회 접속하셔야지 됩니다. 아이피 우회 접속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기 때문에 위쪽에서 확인해 보시면 되고, 캘빈 클라인 보여드리고 있는 코튼 클래식 가장 기본적인 검정 색상의 제품 사이즈 전부 다 있고 사십삼 불 어저께보다 칠 불 정도 가격 떨어져 있기 때문에 계산해보시면 팔천삼백 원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마이크로 스트레치 제품 비슷한 금액 판매되고 있고 여러가지 언더웨어 초특가 판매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속옷 종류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전체 페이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 되셨다면 그냥 가지 마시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서 저는 또 내일 가장 핫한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옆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할 수 있고 아래쪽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그럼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